안녕하십니까. 수산일반, 안녕하십니까. 수산일반, 합법 모의고사 12회고 60회를 합니다. 원래 인사할 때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제가 금방 안녕하십니까 이랬잖아요. 이거는 좀 더 성급한 겁니다. 수산일반입니다. 계속 수산일반을 지금 하고 있고, 오늘은 60회입니다. 수산일반 60회고 합법모의고사 12회입니다. 연속을 좀 다 해드리고, 4-시에 또 친구분들이 오니까 마침니다. 398페이지입니다. 12회에 S선장 운항하는 선박은 30분 동안 8해리 항주했다. 8해리. 이 선박의 선속은 16노트인데 1해리는 1850입니다. 그렇게 해석되어 있습니다. 8해리는 30분 동안 갔기 때문에 8해리를 갔기 때문에 16노트다. 해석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그 선장 오면 <laughs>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2번 다음 중 동해안에서 많이 생산되는 황태의 가공법은 동건법입니다. 앞에 28페이지, 289페이지입니다. 자, 289페이지 가볼게요. 저도 진도 뺀다고 지금 발악을 합니다. 지금. 예, 앞에 있거든요. 289페이지. 소금품, 자금품, 연근품, 동건품, 자배금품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통조림 가공 순서는 그 앞에 326페이지 있습니다. 탈릭, 밀봉, 살균, 냉각 찾아가 읽어봐 주시고요. 다음 중 양식 4번입니다. 생물의 종모, 수산 종자 생산 방법이다. 예시 1과 2를 맞는 것은 자연 종모와 인공 종모네, 그죠? 그러니까 자연 종모가 아니고 인공 종모에 관계돼 가지고 찾는 겁니다. 그리고 예시에서 예시에 맞는 것은 이 가는 인공 종모죠. 앞에 17페이지 있습니다. B와 C가 인공종모랍니다. 자연종모 생산보다 경비가 많이 들고 어류의 먹이 생물로는 로티프와 아르데미아입니다. 로티프입니다. 로티프, 로이트가 로티프와 아르데미아가 주로 이용됩니다. 어떻게 해석은 또 뭐라고 했나 보겠습니다.
인공종모는 수산종자 생산 방법은 먹이 생물 배양, 어미 확보 관리, 체란 부화, 자어 사육 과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류의 먹이 생물로 로티프와 아르테미아가 주로 사용됩니다. 조피 볼락, 우럭. 우럭은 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놓으면 이제 조피 볼락인갑다. 푸주망이 조피 볼락이다. 5번입니다. 안강망입니다. 안강망. 유도 함정입니다. 예, 답은 1번입니다. 유인이 아니고 유도다. 유인 유도 함정이죠. 그 강제 함정이죠. 앞에 126페이지 갖고 있습니다. 헷갈리면은 126페이지. 예, 강제 함정어법에는요, 함정어법입니다. 함정. 함정어구에는 유인, 통발 같은 거요. 그 다음 유도, 정치망 같은 거요. 그 다음에 강제함정. 예, 강제함정. 그러니까 유도는 정치망이고 유인은 통발이죠. 통발이고, 그리고 강제함정이 보면은 안강망이 들어가죠. 이동. 이게 안강망이면은 유인이란 말을 쓰면 안 되고 강제함정이다 이렇게 말이 들어가야겠네요. 그죠? 해석을 제가 잘못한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네, 강제함정이란 말을 썼네요. 또. 제 머리하고 다행이네. 그죠? 그렇습니다. 6번입니다. 5번 문제는 항상 놓을 수 있는 파트입니다. 이런 그림 같은 거. 배 하나 살 꺼면서 강제함정이다. 남서해안에 많이 사용되는 어업 중 하나이고, 강한 조류를 이용하여 어획하는데 부포를 끝에 달고 앞에는 닷줄을 달아서 침강시키고 깔치, 조기 등 어획을 하고, 안강망은 구멍이 큰 안강망과 구멍이 작은 안강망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설명은 해석에 유인함정은 문어 단지와 통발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설명을 했습니다. 자원량 추정 방법 중 6번입니다. 그 자원 추정 총량 추정법에 속하지 않으며 추정이 어려울 때 실시하는 건 상대지수법입니다. 앞에 106페이지에 있습니다. 106페이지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7번입니다. 유통업이 수행하는 기능 중 물적 유통 관계 뭔가. 물적은 있잖아요. 그 물건 자체입니다. 수산물 자체입니다. 가격 결정은요. 물적, 인적 아닌데 물적, 양적. 일단 그 소유권이 이동하거든요. 나머지는 물적은 그 물건 자체가 제품 포장 수송 맞습니다. 물적 67페이지 가볼게요. 저도 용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뭐라고 되어 있나? 유통론입니다. 물적 유통하고 상적 유통. 아, 예, 예. 상적 유통이란 말을 써야 됩니다. 소유권은 상적 유통입니다. 67페이지 위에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있네요. 그러니까 가격 결정은 상적 유통입니다. 이게 상적 유통 시각이고 소유권의 이동입니다. 자, 8번입니다. 신고업 종류가 아닌 것은 개정이 요번에 되었습니다. 물론 매너니까 육상해수 양식과 구획업이 매너죠. 10톤 이상 10톤 미만 구획 육상해수 양식. 근데 허가에서 육상해수 양식이 삭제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는 법에 수산업법에 따라서 그러면은 투망어업까지도 없어져야 됩니다. 그죠? 근데 앞에 30페이지를 보면요. 지금 수산업법에는 맨손과 나잠만 있습니다. 투망은요, 내수면어업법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수산업법이란 말을 했으면은 맨손과 나잠밖에 안 됩니다. 투망도 빠집니다. 앞에 30페이지 제가 적어놓은 거 설명해 보면은 <clears throat> 내수면 어업에 보면요, 신고가 투망어업, 어살어업, 통발, 외줄낚시는 내수면 어업에 따라서 신고해야 됩니다. 법이 다릅니다. 내수면 어업법입니다. 근데 수산어업법에는 나잠과 맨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수면어업법은 어업법상은 투망이 들어가 있습니다. 투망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투망, 어살, 또 뭐라 되어 있습니까? 통발. 30페이지 가도 없습니다. 그림밖에 없습니다. 제가 적어놓은 거 보고 있는 겁니다. 외줄낚시. 낚시고, 그리고 수산업법은 맨손과 나잠만 수산업법에 있습니다. 물어보는 게 이제 업상 신고는 이렇게 업상, 수산업법상, 예. 다양하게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수산업법에 신고 아닌 거, 투망도 되고, 어살도 되고, 통발되고, 외줄낚시도 됩니다. 내수면 어법상 신고입니다. 자, 9번입니다. 어획물이 1도씨 정도로 냉각된 해수에 침지하여 저장하는 방법으로서 일반적으로 지방질 함량이 높은 연어, 참치, 청어, 정어리, 고등어 등에 대하여 얼음을 이용한다. 얼음을 이용하는 빙장법 대신 가능한 저장법은 냉각 해수 저장법입니다. 얼음을 하면 얼음대라든지 얼음을 가지고 가고 또 얼음을 만드는 곳도 놓아야 되잖아요. 그런 비용보다도 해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1도 정도의 해수를 이용해서 침지한다든지 뿌려가지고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대안이 농기 냉각해수 저장법입니다. 앞에 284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수하고 품질관리 쪽입니다. 10번. 모충국에서 1차적으로 이익과 책임을 가지고 자국의 EGG에 있어서 구제를 취할 권한을 가진과 동시에 보존 의무를 가지는 어류는 소하성 연어입니다. 이시가 바다에 살다가 알을 산란하기 위해서 강으로 올라가는 어류가 소하성입니다. 강하성은 강에서 바다로 알라로 가는 게 강하성입니다. 뱀장어입니다. 그래 소하성으로, 예. 그렇게 설명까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일단 60회는 간단하게 그 10분 정도로 해가지고 마치겠습니다. 398에서 401페이지까지 갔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끊고 다시 13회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12회는 마쳤습니다. 바로 쉬었다가 13회를 하겠습니다.